교회가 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교회에게 일어날 일들을 지금 계시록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은 당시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었던 교회를 향해서 로마인들이 알아볼 수 없는 그들만의 상징, 그들만의 소문, 구약의 언어 이런 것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는 전투하는 교회로, 고난을 당하는 교회로 존재하지만 동시에 승리한 교회로 영적으로, 운명적으로, 신분적으로 하늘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 하늘에서는 이미 왕노릇하고 있고 하나님은 반드시 실패 없이 가시적으로도 우리를 그렇게 완성하실 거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교회에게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4장과 5장에서 24장로가 나오죠. 그 24장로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보좌 둘레에 있는 왕의 보좌에 앉아 있어요. 24장로는 교회라고 그랬죠. 그 교회가 이미 하늘에 하나님 보좌 주위에 있는 왕의 보좌에 앉아 있다고요, 여러분이. 그렇게 가시적인 이 지상의 교회와 하늘의 교회를 딱 띄워가지고 너희들이 이렇게 당하지만 염려하지 마라. 너희들은 이렇게 위대한 존재야 라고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와 용기를 심어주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러니까 천상에서 교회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로 완성되어져 가는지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이야기 형식으로 그려놓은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은 지금 고난당하고 있는, 지금 핍박당하고 세상과 힘겹게 싸우고 있는 이 시대의 교회에도 동일한 메시지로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핍박당하는 교회가 없는 거예요? 성경은 핍박당하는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책을 마련해 놓았는데 왜 이 시대에는 핍박당하는 교회가 없는 것입니까? 오히려 세상과 손을 잡고 적당히 부화내동해가지고 잘 먹고 잘 살고 있어요. 자, 사탄은 시대와 지역을 초월해서 계속해서 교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육체적인 핍박으로 사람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예레미야처럼 빈 통나무 속에다 넣고 톱으로 썰어서 죽여버리기도 했고, 베드로처럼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서 죽이기도 했고요. 기름에 튀겨 죽이고 껍질을 벗겨서 죽이기도 했어요. 부모가 보는 앞에서 아이들을 차례차례 한 명씩 죽여가기도 했고, 또 엄마가 보는 앞에서 갓난 아기를 죽여서 그 엄마의 목에다 걸었대요. 그리고 도시를 걸어다니게 만들었다고 그러죠. 그렇게 육체적인 핍박을 가해서 교회를 분열시키려고 했다고요. 마귀의 세력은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교회가 실패했나요? 지금까지 이렇게 존재하잖아요, 여러분이. 사단은 그렇게 엄청난 세력으로 우리를 공격해 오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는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그거 보여주는 거예요. 계시록은요. 사단은 방법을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교회를 공격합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핍박을 가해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겁을 주었다 하면 그와 동시에 요즘에는 이제 풍요와 번영과 쾌락도 막 줘요. 그래서 서구의 교회들이 오락과 레저와 취미생활에 밀려서 하나 둘씩 문을 닫습니다. 교회에 가는 시간 대신에 그런 재밌는 것을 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참 교회는 그러한 핍박 속에서 지금까지 실패하지 않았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 날까지 하나님의 보호 아래 단 한 사람의 낙오자도 없이 모두 승리의 면류관을 쓸 것입니다. 그것이 계시록입니다. 너희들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라. 지금은 너희가 당하고 있는 것 같고 지는 것 같지만 아니다. 너희는 지금 이기고 있는 거고 그 고난 뒤에 너희에게 올 저 영광스러운 천국을 기대하면서 이겨라, 이겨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계시록을 떠올리실 때 여러분 딴 게 생각 안 나면 이걸 떠올리세요. 이겨라, 이겨라, 우리 교회 이겨라. 이것만 떠올리시면 돼요. 계시록은 그거예요. 교회에게 이겨라, 이겨라, 힘들겠지만 이겨라. 이렇게 용기와 격려를 주는 책입니다.